안녕하세요, 기준 코치입니다. 이번에도 여자 아바타를 해볼 건데 이제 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지난번에 썸네일을 장식했던 <laughs> 곽상빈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기준 코치님의 아바타 허우경입니다.
와.
이번에 그 상대편 박살 내주세요. 한 육, 가볍게 육, 이 정도?
육? 육이 이기는 거잖아요, 그냥.
네, 이기는 거예요. 어, 질 거예요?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네. 주인공이 되면 자꾸 이상한 걸 하려고 그러네? <laughs> 정신 차리고, 네.
네.
넘어지지 말고.
네.
아무도 넘어뜨리진 않아요.
네.
본인이 안 넘어지면 돼, 알겠죠?
이 발이 작아서.
어, 맞아요.
어...
이백이십이에요.
이백이십이요?
네네.
어... 예, 오늘 잘 말 따라주시고 이제 말해주실 분들이 되게 지적인 분들이니까 지능적으로 많이 해주실 거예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가보시죠. 시작할게요.
누나.
가위바위보. 뭐.
아, 졌어요.
졌잖아요. <laughs>
<laughs>
이기는 전략으로 갑시다.
네. 또 막 슬라이스만 치라 하지 말고. <laughs>
음.
어우.
유.
어?
야.
아, 죄송해요.
어. 네.
괜찮, 괜찮.
미안.
아니, 아니.
속으로 많이 좋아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공을 봐야지, 공을.
네. 제대로 맞았어도 애매했어.
자, down the line 한번 할게요.
넵.
아, 근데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Nice try, nice try.
나이스.
방, 방금 오더에서는 포로 때리길 바랬죠.
어, 맞아요.
네. 좀 무섭다, 여기 보이니까. 안 보였을 땐 눈치 안 봤는데. 오, 한빈 좋다.
유.
에이, 짧다.
유.
야.
아, 이거 안 돼.
아웃. 나이스.
이거 안 돼가 어딨어? 받아야지.
아, 너무 길어가지고.
오. 오.
아, 잘 밀었다.
살짝 불안하긴 했어.
한빈 down the line 갈게요. Down the line. 한 발 붙어서.
유. 야.
야.
유.
아,
오, 많이 늘었네 진짜.
Thank you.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우경님 포핸드로 잡으면 나가세요.
네.
지금.
유.
아. 한 번 더. 그렇지.
어, 어, 죄송해요. <laughs> 아, 이건 근데 코칭 나갔을 때 끊었어야 돼.
너무 잘 눌렀다, 언니가. 미안. 아니, 아니.
그죠? 백발리를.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네.
반대편 건 잘 치네. 아, 와! 아, 와!
아, 잘 들었는데.
이게 신기한 게 반대편에선 안 될 것도 돼.
어.
근데 우리는 될 것도 안 돼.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야, 어쩔 수 없어.
항상 그래, 항상.
퍼스트, 퍼스트 넣으세요.
알겠습니다.
아, 씨, 한 방 있다, 내가.
아, 좋아.
화이팅!
오더 한번 내려주세요.
네. 선배님 서브 넣고 리턴 오면 로브 띄우세요.
유. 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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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유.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봐봐, 되잖아.
근데 이거 완전, 완전 혜민 씨처럼 쳤어.
네, 정확하게 했어.
족보 없는 스타일. 이게 원래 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족보 없게 들어가네, 이게?
아, 나이스. 이기는 전략으로 갑시다.
네. 와.
Thank you, thank you.
역시,
어루카, 어루카, 좋아, 잘하고 있어.
역시 내 아바타. 선배님 또 퍼스트 넣고 두 번째 로브 띄우고 발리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리턴 누르세요.
오.
어, 상대 잘했다.
미안.
와. 우경님 한 번 때렸으니까 이번에 코칭 나가세요.
우경이 들었겠, 들었겠죠? 어.
<laughs> 지금이야. 그렇지, 그렇지.
예.
이렇게 흔들어야 돼. 두 번 안 때려. 웬만한 여성분들 중에 두 번 때린 사람은 없어.
나이스.
아, 근데 스트로크 너무 좋다.
아, 근데 진짜 세요. 저거.
네, 진짜.
안녕하세요.
아. 오. 음, 현민 씨가 웃기는 캐릭터인데 너무 진지하네.
Thank you.
조금 이따 넘어, 한번 넘어줄게요.
뒷걸음질 한번 해줘야 되는데.
네, 조금 이따 한번 넘어줄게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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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기가 막혔다.
근데 진짜 여자 입장에선 진짜 무섭겠네. 저렇게, 저렇게 들이받으면.
네.
한민님 로브, 로브하고 발리 들어갈게요.
네.
어, 어.
어. Good, good.
우경님도 탑스핀 로브 한번 해볼까요? 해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빠지면 안 돼.
야!
그치. 오, 오, 두 번이요?
좋아, 집중, 집중. 오!
잘 말해줬다.
우경, 유리 씨 서브 세게 줄 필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어?
벌써.
어? 잘했어.
제일 세게 나왔어.
우경님 T로, T로 하나 때려볼까요? T로?
안녕하세요.
한빈 준비. 어?
아! 준비 안 했다. 아! 준비 안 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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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세게 넣을 필요 없다 할 때는 세게 넣고, 세게 넣으라니까 약하게.
잘 안 들리나 봐.
응. 우경 와이드로 살살 슬라이스.
오케이.
그렇지. 어, 이게, 이게 센 거보다는 슬라이스가 더 어렵긴 해요.
아, 음.
애매한 슬라이스.
그러니까 상대가 만들어치게 하면은 실수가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살살 쳐야죠.
아, 치마! 아, 진짜.
아, 까비.
아, 치마! 아, 진짜.
아, 까비.
그 이거는 본인 게 아니지.
그지, 왜 뺏어쳐?
네, 맞아요.
어.
아까도 안 하기로 했는데.
한빈님 poaching 한번 나가볼까요?
네.
오른쪽으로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그렇지. 좋다. 어, 진짜.
아웃.
아, 포핸드가.
오.
저렇게 포핸드 센 상대를 만나면 여복에서는 뭘로 공략해야 돼?
네. 근데 사실 로브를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 로브가 약하잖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로브가 안 된다 했잖아요.
아,
와, 그렇지.
나이스.
야!
준비.
들어왔어.
한비 사이드.
아, 이거.
아, 때리면 안 돼.
아, 발리가 너무 좋았다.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해야 돼요?
전이가 앞에 있었으니까 후위에서 전이를 때리면 안 되는 거죠.
그쵸.
음.
웬만하면 크로스 싸움 더 했어야 돼. 어.
음.
그리고 크로스 싸움 해주고 한빈님이 좀 많이 흔들었으면 좋겠어, 앞에서.
네.
온다. 와, 빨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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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연을 잘못했어.
뛴다.
아.
이게 상대가 진짜 빠르니까 잘 치고도 또 준비를 해야 돼.
어. 음.
저걸 또 봤잖아.
그러니까.
응.
화이팅!
한빈 조금 릴렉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그렇지.
와.
아, 나 체인지 못했다. 나이스.
이렇게 하면 이제 파트너가 이제 다시 기가 살지.
그렇지.
어.
우경님 스트로크 강하게 가세요. 강하게 스트로크 쪽으로.
음.
와, 뭐야.
어이, 리턴.
잘하는 거 해야 돼. 힘으로 밀어야 돼. 힘으로. 어?
음.
어우. 잘 쳤다, 잘 쳤다. 잘 친 거야, 잘 친 거야. 우경님 이번엔 전이한테 한번 때릴게요. 센터 보고 때리세요, 센터.
오케이.
그렇지. 아!
아,
그래, 그거야, 그거. 잘하는 거.
라켓 꽂는 거 아니야 저거?
잘하는 거. 그렇지. 점프가 좀 애매해요, 이게.
그 점프는 좀 자제해주세요.
이게
마이클 조던 같아요 지금.
조던 같아요, 이거.
조심.
와. 자, 우리 한빈님도 잘하는 거, 포핸드 당기는 거 잘하잖아요.
네.
짧, 조금만 짧아져도 바로 한번 때려보세요.
냉.
그리고 센터 준비하고.
네.
오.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 저 포핸드는 뭐예요?
아, 리턴이 너무.
몰라요. 제일 세.
와. 자, 우리 잘하는 거 한빈님 코스 보면서
파이브. 네. 음.
찍어. 와.
나 그냥 서 있었어.
야.
시작 치는구만.
와, 진짜 내 아바타. <laughs> 제가 부르는 이유. 안 돼? 그럼 힘으로 넣어.
어, 준비, 한민 준비.
야.
그렇지, 준비.
Nice.
준비, 전이. 그렇지.
Nice.
준비.
Nice.
천천히.
아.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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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야, 너무 감탄했어 나. 와, 진짜 잘한다.
아, 근데 방금 한 번 더 포핸드 땡겼어야 돼. 한빈님. 아쉽다, 아쉽다. 어, 여기 옆에 아저씨가 소리 질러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길게. 아, 이 엉덩이가 너무 빠졌다, 방금.
아, 길다. 쏘리, 쏘리. 쏘리, 쏘리. 세지 마.
괜찮.
코스만 빼고.
한빈님 이 구에 로브하고 발리 들어가세요. 로브하고.
아까 했던 거, 아까 했던 거.
아까 했던 거.
아, 네네.
그렇지. 아, 좋다. 그렇지. 어이.
아, 미안해! 나 못 들었어, 미안해.
아, 이거 가운데.
아, 찬스였는데.
그치, 이거 붙었으면 바로 찬스인데.
어.
어.
타이밍을 놓쳤다. 아.
노헤드, 노헤, 노헤드 아니야?
게임, 게임.
게임이야? 한빈 한 마리 더 붙어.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가.
그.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웃.
그렇지. 봐봐, 우리, 봐봐, 우리, 그니까, 한빈님 계속 들어가야 돼, 발리. 발리 잘하잖아. 어.
뒤에서 버텨.
준비, 준비.
뒤에, 뒤에, 뒤에 아니야.
온다. 그렇지, 이거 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포 잡으면은 준비해야 된다고. 어. 왜냐면 포핸드가 좋잖아. 형님 이번에 전이 쪽에 로브하고 바로 들어가세요.
아, 네.
우경님은 스매싱 준비해주고.
아,
응?
야, 진짜 대박.
어? 발리가 왜 이래?
한빈 똑같이 아까처럼 로브.
네.
그리고 발리 들어가세요.
네.
다음에 쳐도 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시도 좀 해보자. 잘 나가야 되겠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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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까지.
아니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된다고.
들어가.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야지.
짧았어. 아니, 아 여기 아저씨가 자꾸 취객이 있어가지고.
아니,
아, 아저씨 취했어요 이게.
의견 통일을 해주세요.
아니 여기 아저씨가 좀 들어가면 안 되지. 아, 라스트 게임 할게요. 라스트 게임. 그치.
아이고.
붙어, 붙어, 한빈 붙어, 한빈 붙어, 붙어, 붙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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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지켜.
아웃.
그렇지.
Good shot.
아.
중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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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프로끼리 이제 내기 한번 할게요.
네.
내기 싸움 하세요.
슛.
좋아. 그렇지.
오.
아웃이야?
역시 선배, 국화 선배.
진짜 스트로크 좋다.
아주 잘한다.
아! 괜히 나갔다.
아, 내가 말했을 텐데 백핸드 잡으면 나가 친다고. 입 아프게 얘기했는데 그죠?
자, 한번 코칭 나갈게요.
서브 T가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다 본인 스타일.
아, 진짜.
아,
와.
미안.
진짜 잘 팬다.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근데 이게 동호인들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서브를 백 쪽으로 주면 다 당겨서 포핸드로 다 치는 것 같아요.
응.
빠지면서.
응, 맞아 맞아. 근데 이게 포, 포로 잡으니까 전이한테 올 확률이 더 높아요.
응.
방금도 이제 돌아서 다 때리잖아.
네.
근데 특히 여성분들 경기에선 더 많이 나오지. 남자는 미는데 여자분들은 땡기는 게 더 많아요.
음.
아, 까비, 까비. 게임인가? 아.
끝내야 돼요?
아, 여기서 끝내야 되는 시간이.
잘 쳤습니다. 나파, 나파.
에이.
어, 어떠셨나요? 그래도 스코어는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은데.
재밌었습니다.
네.
끝이에요?
아, 아니 시키시는 대로 하니까 또 잘 돼서
네.
근데 그래도 확실히 전보다는 많이 늘었네요, 둘 다.
음, 덕분에.
어. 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 이어폰 착용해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안 낀 것처럼 가볍고 이게 만약에 운동할 때 덜렁거리면은 거슬릴 텐데 딱 운동할 때 쓰기 좋은.
네. 음.
음.
네, 이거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응,
네.
색도 이쁘고.
맞아요.
네, 디자인 예뻐요.
네, 여성분들 저기 같아요. 뭐죠 이거? 치는 거?
쿠션.
아, 쿠션 백스요?
아, 쿠션.
네.
예.
<laughs>
<laughs> 그래서 되게 이어폰 안 같은. 예, 그리고
음,
아, 맞아요. 디자인이 예뻐요.
가벼워요. 예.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나와주시는 걸로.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